이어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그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역사가 깊죠. 일본도 역사가 있고. 봅시다. 우리나라가 있어. 우리나라가 그 삼국시대 고구려, 신라, 백제 시절 때는 우리나라가 얘네보다도 선진국가였죠. 선진국가였잖아요. 문화도 얘네들보다 더 발달하고 또 뭐 있어요? 군사력도 얘네보다 더 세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 백제가 전수해 준 게 많잖아, 얘네한테, 일본한테. 이랬었다고. 나 어느 순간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도 됐다, 이렇게도 됐다, 이러는 거잖아. 그렇잖아요. 근데 일본이 요런 시, 요렇게 됐을 때 우리나라를 침략해가지고 식, 식민지로 만들었어. 그 식민지로 만들면서 그 서구 문물을 들여와가지고 개량을 해줬어. 그 개량을 해준 게 얼마나 고마운 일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식민지 근대화론자들 주장은 그거야. 이렇게 됐을 때 와가지고 우리나라를 서구 문물을 도입해가지고 개량을 해줬을 때 얼마나 참 고마운 사람들이냐, 축복 아니냐 이런 거예요. 걔네들 주장이 그런 거더라고 보니까. 이게 축복이에요? 앞에서 설명을 했죠. 얘네가 와가지고 우리, 우리의 운명과 우리의 삶을 얘네가 대신 살아주는 거야. 남의 집에 와가지고 아버지 행세를 하는 거야. 나는 원치 않았는데 강간해, 강간하고선 얘네가 우리 보고 너 성적 쾌감을 느끼지 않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성적 쾌감을 줘가지고 넌 나한테 고마워해야 한다는 거야. 이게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하는 애들의 주, 그 논, 논거라고, 논리라고. 그게 고마워할 사안이에요? 이거를 우리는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인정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자기결정권이란 건요, 가장 본질적인 기본권이야. 근데 그걸 침해하고 일방적으로 침해해가지고선 서구 문물을 도입해가지고 개량해줬다고 고마할 일이 아니지. 그렇잖아요. 그건 너무나 너무나 자명한 사실, 자명한 거 아니에요?
너무나 당연하죠. 우리나라 이랬을 때 있어. 때론 이랬을 수도 있어. 그러다 보면 또 시, 시간이 지나면 또 이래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라고. 근데 이런 순간에 와가지고 식민지 만들어서 좀 서구문물 도입해가지고 개량해줬다고서 고마워해야 된다는 게 된다는데 <laughs> 참 어이가 없잖아요. 그런 논리를 펴더라고. 이영훈하고 유석춘이 뭐 식민지 뭐 근대화론 뭐 반일종족주의 그런 식으로 떠들더라고. 한 개인이 갖고 있는 자기결정권은요, 자, 자기결정권은 그건 보편적 가치예요. 인류 보편적인 가치라고. 여러분의 삶은요, 여러분이 결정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권리야, 그게. 아, 내가 여기 살고 싶은데 여기서만 살으라 그러면 어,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잖아. 내가 살 곳은 내가 결정해야 되는데, 내가 포도를 먹든 내가 사과를 먹든 그건 내가 선택해서 내가 결정하는 일이지. 일본이 결정해 줘야 돼요? 얘가 결정해서 더 건강에 좋은 거 요거 먹으라고 해줬으니까 얘 고마워해야 돼요? 그게 아니라고. 이, 이찌가 되잖아, 이찌가. 어? 평범하게 살든 말든 좀 내버려 둘래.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이거잖아. 이게, 이게 자기 결정권이잖아. 내 운명은 내가 결정하는 거지 네가 결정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윌슨의 민족자결주의야. 제국주의 시대 때는, 제국주의 시대 때는 힘이 강한 나라가 힘이 약한 민족이나 국가를 식민지로 만들었어. 그거 잘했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인류 역사에서 그런 시, 시대가 있었어. 제국주의 시대. 근데 제국주의 시대가 그게, 그게 엄청난 어, 잘못을 저질렀다는 건요, 전 세계인이 다 인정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제국주의적인 행태를 못 하잖아. 힘세다고 이웃 국가를 침략해가지고선 어? 국권을 빼앗고 총독을 파견해가지고 통치하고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영국이 식민지를 만들었어. 그거 잘한 행동이에요? 잘한 행동 아니라고. 프랑스가 식민지를 만들었어. 잘한 행동이에요? 잘한 행동 아니라고. 그래서 다 독립시켜줬잖아요. 그때 우리나라도 독립한 거야. 잘한 행동이면은 계속 유지해야지. 근데 잘못된 행동이라는 걸 인류가 전체가 다 그건 잘못된 행동이라는 걸 인정, 아, 그걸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하니까 다 나라를 다 독립시켜 준 거잖아요. 프랑스란 나라는 심성이 삐뚤어지고 영국이란 나라는 심성이 삐뚤어지고 일, 미국이란 나라도 심성이 삐뚤어졌지만 일본만큼은 아주 덕성이 훌륭한 국가래 가지고 얘네는 다르게 평가해야 된다. 그래요? 다 똑같지, 제국주의는. 미국도 그런 거에 대해서 사과하잖아. 미국도. 미국도 옛날에 뭐 식민지가 좀 있었잖아. 뭐 그런 부분이 있으면 사과한다 그러더라고. 얼마 전에 뉴스에도 뭐 바이든이 뭐 일본한테 뭐 한 거 잘못한 게 있다고 또 사과하고 그러더라고. 그 일본도 우리나라한테 사과해야지. 제국주의가, 제국주의 시대에 열강들이 약소국가, 약소민족을 식민지배한 건요, 그거는 인류가 다 이 잘못된 행동이라고 벌써 결론 난 사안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그러지 말자고 만든 게 뭐예요? 그게 국제연맹하고 국제연합이잖아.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말자고. 그렇죠? 그와 유사한, 유사한 그 문제를 또 하나 다뤄볼게요. 자, 봅시다. 뭐 코소보라든가 유고, 유고 내전 일어나고 저기 우간다 지역 뭐, 뭐 후투족, 투치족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인종학살하고 막 그랬죠. 그 다음에 뭐 아프리카의 독재자들이 막 학살하고 그러죠. 그랬을 때 유엔에서 논의된 것이 뭐예요? 그 국가의 일은 그 국가가 해결해야 된다는 게 뭐죠? 그 국가가, 그게 이제 민족자결주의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에 갖고 있는 주권하고 학살이 너무 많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인도적 개입하고 유엔이 평화유지군을 파견해가지고 그런 짓 못하게, 인족 학살 못하게 개입하자. 아니다. 이건 국가, 그 국가의 뭐 주권에 관한 문제라서 개입할 수 없다. 이것 때문에 논쟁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이, 이 국가의 일은 이 국가가 결정할 일이지 외부에서 개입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결정짓기 위해서 유엔에서 논쟁을 벌인다고. 그래서 논쟁을 벌인 결과 이거는 개입해야 될 사안이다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평화유지군이 들어가는 거라고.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 주권을 존중해야 된다는 거기에 그 논리가 거의 근거가 뭐예요? 그게 민족자결주의야. 민족자결주의. 근데 그것이 과연 그 민족이 스스로 결정한 거라고 볼 수 있겠느냐의 문제가 또 있죠. 왜 그래요? 아프리카 국가가 있어. 독재자가 있어. 이 독재자가 수십만 명을 학살을 해. 이 민족이 과연 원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 민족 다수들은 그런 걸 원하지 않는데 이 독재자 놈이 자기가 권력하고 어? 부를 차, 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학살을 한, 한 거니까 이거 과연 그 민족이 스스로 결정한 일인지, 일이라고 볼 수 있는지 그런 논점이 또 생기잖아. 그렇잖아요. 맞아. 민족 자결주의는 맞아. 근데 거기서 벌어지는 학살이 과연 그 거기에 있는 국민들 다수의 의견인지 아니면 독재자 한 명의 의, 어, 어, 의견인지 그렇잖아요. 이거 따져봐야 되잖아요. 이라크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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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담 후세인이 독재를 했어. 그래서 쿠웨이트를 침공하고 막 그랬어. 그럴 때 이제 미국이 이라크를 전쟁을 했어. 그게 이라크 전쟁이죠. 그렇죠? 걸프 전쟁. 이라크 전쟁 해가지고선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뭐 그때 명분으로는 어떤 게 들어간 거예요? 그때 명분이 뭐냐면은 두 가지 명분이었어. 뭐 두 가지 명분이 뭐였냐면은 하나는 그 독재자가 그 대한 그 전 지구에는 그 악의 축이 네 개가 있다 그랬어. 뭐 네 악의 축의 국가라 그래가지고 악의 축의 하나가 사담 후세인의 이라크였어. 근데 이 악의 축에 있는 정권을 축출하자 그래가지고 들어간 거라고. 이라크 전쟁이 그래서 일어난 거라고. 또 하나 이유는 뭐냐면 대량 살상 무기가 있다라고 본 거야. 있어서 들어간 거야. 그래서 이거 굉장히 악의 축이고 위험 국가라서 거기에 있는 독재자를 축출해야 된다는 것이 이제 미국 생각이었어. 그래서 이제 이라크 전쟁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사담 후세인을 제거를 했어.
그런 다음에 미국이 어떻게 했어요? 민주정부를 수립해주고 미국이 이라크에서 나왔어. 왜 나왔어요? 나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미국이 거기에서 이라크를 그냥 오십이 개 주로 그냥 삼아버리지 왜 나왔어요? 왜 나왔냐면은 민족자결주의 때문에 나왔어. 그 나라에 있는 문명과 그 나라의 그 민족이 갖고 있는 삶은 그 이라크 사람들이 결정해야 할, 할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이라크에 들어가 가지고 정권만 바꿔놓고 그 사담 후세인 제거하고 다음에 이제 정부, 정부 이렇게 세우는 거, 선거해가지고 세우는 거, 거기까지만 해주고 미국이 이라크에서 나왔다고. 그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그, 그 국가, 그 국, 그 국가 공동체의 운명과 삶은 그 사람들이 결정지고 그 사람이 살아야 될 인생인 거야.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인류 보편적인 가치이고 그 뭐야 모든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거야. 미국이 이라크를 점령해가지고 거길 식민지로 만들거나 아니면 오십이 개 주, 오십이 번째 주로 만들거나 그리, 그렇게 못한다는 거예요. 이라크가 미국의 오십이 개 주가 되면은 어쩌면은 잘, 더 잘 살지도 모른다고. 잘, 더 잘 살 가능성이 크잖아요. 왜냐면 걔네들 미국 예산이 이쪽으로도 가니까. 자기네 주니까. 그렇지만 나오는 게 뭐예요? 나오는 이유가? 그게 민족자결주의야. 자기결정권. 자기결정권은 그만큼 존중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라크에 있는 거기 있는 그 국민들이 우리는 미국, 미국의 오십이 번째 주가 되기를 원치 않는다 그러면 나와야 되는 거야. 비록 그 사람들이 못 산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 뭐야 이찌가래잖아. 내가 평범하게 살든 말든 그냥 내버려 두라고. 너네 오십이 개 주에 편입, 편입되면은 뭐 지엔피가 얼마 더 올라가겠지. 더 올라가고 더 혜택도 많이 받겠지. 그렇지만 평범하게 살든 내버려 달라는 거지. 우리의, 우리 민족의 삶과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그걸 알기 때문에 나오는 거라고. 그만큼 자기결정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예요. 내가 원치 않으면 안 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지. 그 국가는 그 국가가 사는 거예요. 그 국가의 운명은 그 국가가 결정짓고 그 국가가 저거 하는 거예요. 너네 발전 안 됐으니까 우리가 들어가서 대신 발전해 줄게. 이게 안 되네. 내가 오락을 하는데 그 내가 하는 오락이지. 나를 옆으로 밀어내고 자기가 오락을 한다는 거예요. 내 오락인데. 내가 오십 원 놓고 내가 하는 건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거는 뭐 이렇게 뭐 토론을 할 가치가 없어. 왜냐하면 전 세계가 다 그거를 인정하고 있거든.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있고 프랑스, 프랑스도 그렇고 뭐 태국도 그렇고 다 개인은 다 자기 결정권으로 자기 삶은 자기가 살, 살 권리가 있다라는 걸 다 인정해요. 전 세계가. 안 하는 국가가 있긴 있지. 북한. <laughs> 북한은 안. 북한은 거주 이전의 자유 그런 게 제한을 받잖아요. 자기 결정권이 좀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 독재 국가다 막 자유가 없는 국가다. 그래서 비판을 받잖아요. 극소수의 국가만 빼놓고는 다 자기 결정권을 인정해줘. 그리고 유엔에서는 어때요? 유엔에서? 유엔에서는 그 국가의 일과 그 국가의 뭐를, 그 운명은 그 국가가 알아서 결정한다는 걸 다 인정하기로 다 합의를 봤어요. 그게 국제규범이에요. 그 민족의 자기결정권이 있기 때문에 주권이라는 개념이 형성되는 거야. 이 나라의 주권하고 미국의 주권, 한국의 주권, 일본의 주권, 태국, 방글라데시의 주권, 우간다의 주권, 주권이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나라를 함부로 개입하지 못해. 이 주권이 있잖아. 자기 결정권이 있잖아. 그래서 함부로 개입 못한다고. 근데 아주 극히 예외적인 경우가 있죠. 그게 뭐예요? 인종학살을 하고 그럼 인도적 개입을 한다고. 근데 인도적 개입하는 것도 유엔에서 결의안을 채택하고 어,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평화유지, 유지군이 들어가잖아. 다국적군들이. 다국적군들이 들어가서 독재자를 음, 커트시키고 새로운 민주정부 수립하고 나오잖아. 다국적군도. 나오는 이유가 이 사람의, 아, 얘네들의 운명은 스스로 결정하면서 얘네 삶은 얘네가 살아야 된다는 거지. 그게 자기 결정권이에요.
근데 식민지 근대화론 짓거리는 애들은 인류 보편적인 가치고 이건 누가 다 인정하는 거거든. 근데 지네들 몇 명이서 이런 통설을 뒤집어 보겠다는 거예요. <laughs> 참 웃기지 않아요? 참 철이 없는 것도 아니고 참 또라이들이지, 또라이들. 근데 그런 또라이들이 우리나라 학계에 꽤 있, 꽤 있는 것 같아. 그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렇게 뉴스 들어보니까 이영훈, 손석, 아니, 이영훈하고 유석춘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 뭐 한양대 무슨 부교수도 그렇고 뭐 누구도 그렇고 뭐 꽤 많은 것 같아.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laughs> 삼일절 날 <clears throat> 특집으로 뭐 이런 방송을 했는데 그 삼일절의 의미를 좀 세, 각자가 좀 잘 새겨보고, 그런 대도 않는 개소리 있잖아요. <laughs> 그런 뭐 요설에 가깝잖아요. 요설. 요설에 가까운 그 식민지 근대화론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마세요. 예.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